글라즈 있는데? 잠깐만. 여보세요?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
잠깐만, 나 이거 시즈 하고 있는데 한 판만 하고 갈게.
한 판?
한 판, 요거 한 판만 하고 갈게.
진짜? 한 판?
기다려. 한 5분, 아니다, 한 10분 걸릴 거야.
10분?
그 과에서
지금 랭킹 하고 있어.
오케이, 가자.
지금 그렇게
나
오케이.
만든 거?
하스스톤 한 판 하고 있을게.
야.
디스코드 들어와 있어.
디스코드 들어와 있을게. 오케이.
저 이거 하고, 저거, 데바데 좀 하다가 다시 또 시작해요. 오케이. 캠벨 신부의 예배당. 벌거벗고 있는 게 도지.
이거 나 고통받고 있는 거.
수리.
아, 빨리 해야 돼. 걸리기 전에 빨리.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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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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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두 번만 하면 돼. 두 번.
야! 뭐야? 덕구야, 덕구.
덕구야, 덕구. 온다! 덕구가 오고 있어!
봤어, 나도 봤다고. 덕구 어디 갔어? 나 지금 너무 안 보여. 아, 지금 너무 어두워. 아, 씨발, 게임 너무 어두워. 나 지금 hard mode 하는 것 같아.
덕구가! 덕구가 온다!
어딨어, 어딨어?
덕구 is coming! He's coming! 하!
아, 나 저로 가야겠다. 난 반대로 가서 발전기를 돌릴게. 난 발전기 팀, 슬러시 팀. 아, 엄마! 내가 어그로 끌게. 난 어그로 팀.
He's coming!
난 어그로 팀.
He's coming! 아!
안 돼, 도! 엄마! 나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아, 거기 있구나. 도와주러 갈게. 내가 널 구해주러 갈게. 돈은 내가 구한다.
여기 덧 없어. 여기 덧 없어.
오케이, 오케이. 나 맞다, 도쿠지.
그냥 구해도 됨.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온다, 온다. 나한테 온다.
덧 없어, 덧.
오케이, 오케이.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도를 도와주러 왔어.
아니, 올 거면 오고, 오지 않을 거면 오지 말든가.
아유, 내 주변에 지금 소리다. 저리로 간 것 같은데? 봐봐, 봐봐. 보인다, 보인다. 이제 보인다, 보인다.
좋아, 나 데드 하드 있다.
뭐야, 구했어?
야, 데드 하드. 아니야? 이게 데드 하드야, 이 새끼야. 고이! 아!
Dead easy, dead easy.
아, 사보를 하세요, 하실 거면!
안 돼! 쟤 또 왜 누웠어?
자야형 템을.
내가 구해줄게, 기다려, 구해줄게. 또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
빨리! 하야쿠!
니게로!
짜동쿤!
니게로! 니게로!
아리가또요. 짜동쿤.
니게요!
짜동쿤.
니게로!
Thank you.
자, 여기서 힐하자.
짜동쿤. 얘가 heal해줄 거야, 얘가.
오케이, 오케이.
Heal! Heal!
내가 힐할게.
아, 힐 속도 봐. 오, 오케이. 발전기!
이벤트 정보 슬러시 발전기는 국물 바비큐 파.
어. 나는, 아오지에서, 아! 내가 들켰어!
<laughs>
어, 피했다, 피했다. 또! 날 구해줘! 또!
아, 나 한 번만 더 걸리면 죽어.
아! 아!
난 안 될 것 같아.
어! 아, 뭐야, 이거!
나 한 번만 더 걸리면 죽는단 말이야.
<laughs>
좋아, 팽민이 내가 힐해줘야 돼.
아오지!
자동 좀만 참아. 이것만 돌리고 갈게.
알았어. 알았어. 날 구해줘!
저 팽민이도 싸보 일캔가봐.
하라는 구출을 안 하고! <laughs>
자동 거기 더 몇 개 깔려있어.
여기, 잠깐만. 없어. 아오지라서 안 보여. 덫이 안 보여. 덫 없어, 덫 없어.
자, 지금 갈게. 아!
<laughs>
아! 자동쿤! 갈게!
돈가스, 돈가스. 야야야, 근처에 소리 난다. 온다, 온다, 온다.
자동쿤! 가자! 하이!
도망갔어?
자동쿤! 고! 고!
아! 아, 도망가, 도망가.
시계야, 시계!
아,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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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시계라고, 시계!
도망가. 잘한다. 발전기 팀 잘한다.
좋아, 발전기 팀 잘한다.
자, 자, 너 갈고리에 숨어 있으면 모르겠지? 갈고리에 숨어 있으면? 됐나? 갔나? 자이, 자이 고!
그, 불굴 있어, 불굴?
아니?
자동쿤 시계 받으면 시계
이거 회복하고 있는데?
야, 우리 망한 것 같아.
끝나기 전에 자후에서 살 수 있어.
어? 아, 시계 끝나기 전에? 알았어, 알았어.
자동 구하러 갈게.
딴 거 하라는 얘기였구나. 자, 이제 치료해줄 사람만 찾으면 돼, 나는. 야, 근처에 있다, 내 근처에 있다, 내 근처에 있다, 내 근처에 있다. 걸러 왔다, 걸러 왔다, 걸러 왔다, 걸러 왔다.
야, 자동! 좆된 것 같아.
몰라, 나 못 봤어. 얘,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간다. 구해줄게, 자동.
오케이.
일어나.
가자. 쟤 구해, 쟤 구해.
아니야, 힐하고.
알았어, 알았어.
힐하고, 힐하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도 힐, 나도 힐. 나도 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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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야, 가야돼, 가야돼, 이제 가야돼.
가야 돼, 가야 돼. 도망가! 거기서, 거기서. 피해줄게.
힐해.
잠깐만, 여드름 조심해야 돼. 여드름! 아, 여드름!
아, 뭐해!
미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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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가!
아이, 뭐!
<laughs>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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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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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집중하자. 집중 좀 하자. 집중 좀. 하! 됐다. 됐다.
좋아.
아. 어.
쟤는 팽민이가 구할지도 몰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수리팀.
구했다. 팽민이가 구했어.
하! 아, 아직 걸려있는데?
아, 야, 그럼 지금 구하러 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내가 갔다 올게, 내가. 어? 나 갔다 올게.
아, 그래, 알았어, 갔다 와. 어, 돌리고 있을게.
나 시계 있어, 시계.
오케이, 오케이. 난 발전기! 조금만 더! 힘을 내, 발전기야! 힘을 내! 5분의 1! 발전기 5분의 1! 발전기!
오직 나만이.
아이씨, 공포게임이야, 이거. 안 보여. 공포게임 아닌 줄 알았는데? 파괴!
No. No. 나!
No!
덕후님! 덕후님!
어딨어, 어딨어. 아씨, 난리 났다. 돈가스 맛집이다, 진짜.
덕후님!
돈가스 맛집이다. 저기다, 저기다. 회복 다 했어? 회복 다 했어?
안 돼. 아니, 나 회복은 아직 못했는데, 여기 안전한 지역인 것 같아.
구하러 갈게, 구하러 갈게. 일어나라! 두하나! 어서 일어나! 도하나, 어서 일어나!
<laughs>
일어나야 한다, 도하나!
저놈이 공산당이야? 응? <laughs> 쟤 공산당이야?
도망쳐! 도망쳐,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쳐! 아, 한 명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사망. 우리 발전기 팀 뭐함?
나 힐 좀. 아, 알겠다, 이거.
야, 도망가, 도망가! 어. 내가 어그로 끌게. 깍 소리 내고 어그로 끌게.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올 거야. 깍 소리 내고 온다, 온다, 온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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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run!
빨리 발전기 돌려!
Go! Freedom! You are free! 달려! 저 넓은 초원으로 자를 찾아 떠나!
아! 짜!
자동 상황이 어때?
나 언덕에, 골고다 언덕에 걸렸어.
그럼 물결표 지역.
골고다 언덕에 걸렸어. 아, 여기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덫 하나 깔려있어.
자동!
이거 캠핑각인데? 갔다 갔다. 저 갔다.
자동!
그 가운데 건물 쪽으로 갔어.
자동, 조금만 기다려!
가운데 건물 쪽으로 갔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스페이스 누르고 있어!
최대한 누르고 있어. 아, 천천히 눌러도 돼?
조금만 참아!
오케이.
조금만.
아!
조금. No! No! 기억할게!
누구인가?
누가 천천히 누르라고 했어? <laughs> 아니 씨, 도망치려고 못하겠어. 아, 존나 잘 잡네.
나도 화장실 갔다 와야지.